그때 대했으면 무섭겠습니다.
안개.
어제 뭐
월 말인가? 어차피 못 가요. 내년까지.
SAT 하신 적 있으세요?
SAT는 안 해봤어요.
뭐 미국 생활 하신 건 아니신 거죠?
네.
그럼 보통 지금 저희가 GRE가 은님 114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할부 필요하세요?
아니요.
이야.
빨리 먹어봐.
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행동 보면은
요즘 최신 유행하는 먹방계에서 불닭볶음면에다가 타코야끼.
조합이야? 대충 이사주로.
네. 타코야키에서 와사비 맛이 나는 듯한 느낌이 들지?
음. 음.
응? 뭐?
음. 음.
이런 맵기도 먹지, 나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음. 음.
자기 엄마 이거 남은 거 미지근해서 먹기 싫어.
어제도
우와, 애진다.
아, 내가 하는 건데.
조리빵!
푸들 같아, 푸들.
조리뽕.
걔 우리 양수한테 좀 묶어가야겠다. 어머, 안 싫었어. 나와 꺼져. 제가 사실 안 했어요.
누가 했어요?
우리 집 주모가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I'm on the next level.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마라. 광야의 것을 내지 마라.
이거랑 이제 뭐 나와?
그 삼겹살이랑 유린기.
유린기.
그런 거.
그런 거. 1인 1메뉴인가 봐.
근데 여기가 진짜 해자다.
이건 살찌고 주잖아. 아, 같은 맛 같은 찐이랑.
법인.
그러니까. 술 마시는 거야?
지금 식사.
너무 맛있어서.
술값 안 드는 건 진짜.
거기서 자천 돼지고 자천식 돼지 그 고기 튀김 그거 있는데 그게
7월 5일부터인가 8일인가 그래. 2차적 다 내려왔어.
비주얼은 좀 별론데 맛이 좋아.
쑥 같아, 쑥.
근데 우리는 계속 조용히 하라고.
진짜 많이 먹는
먹지도 않고 우리는 경청해.
집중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맹구야?
나 거의 근데 너 안 끝나고 안 봤잖아.
헐, 이게 뭐야?
나 이거 좋아. 강아지, 강아지.
골라봐. 이게
고양이.
강아지, 나 강아지. 너 강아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게 원래 둘이 강아지고 이쪽이 고양이야.
당연히 강아지지.
봐봐.
아, 너무 귀여워.
이게 맥주잔 모양인데
지금부터 여기다 마시자.
지금 여기서 마시자.
이게 맥주잔 모양인데 소주잔이야. 그래서 근데 둘 셋 다 소주를 마시잖아. 그래서 내가 난 솔직히 맥주 좋아하거든.
제가
나는 소소한 선물 주는 걸 좋아해.
아, 고마.
이거 배송 온 거, 배송 온 거. 일주일, 그러니까 사람이 뽑고 일주일 동안 술을 못 먹어.
감사합니다.
이미. 봐봐. 보여?
그러니까 이게 오빠
나 들고 내렸잖아, 아까.
감사합니다.
너는 배를 콧속에서 찍는 거야. 콧속에서 이미 찍고 계셔.
맞아, 이미
40이야. 나 향수 뿌렸어. 내 향수 뿌렸어. 40이야.
담배 4월.
이렇게.
유튜브 타이틀에서 chicken noodle soup이라고 올려봐.
Oh yes.
Yes. Hey, chicken noodle soup. Chicken noodle soup.
보라해.
<laughs> 이 새끼야 미쳤다. 보라해 이지랄.
Chicken noodle soup.
하나, 둘, 셋.
화이트, 화이트.
야,
빠져.
아이스크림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오케이.
두 개, 두 개 했어. 두 개 더 하면 돼.
아니 미안한데 나
뭔데?
이거 8,000원이잖아.
응.
나 24,000원 냈는데?
어?
세 번 결제했는데?
어?
Black,
White and black.
White, black and white.
white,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White, black, white, black.
오빠 해줘?
아, 브이로그 영상, 작별 영상 찍어주는 거야. 바이바이. HI.
집에 가다가 붙잡혔어요.
근데 진짜 맞는 말. 납치야, 이 정도면.
이 납치범들.
안녕. 납치 성공.
저 구독자 애칭도 있어요.
뭔데요?
깨소금이요.
깨롱이라서?
저는 깨소금. <laughs> 깨룡, 잘 지었다, 깨소금. 이거 요렇게 깐.
응.
I need Buffalo Phil, an old timer, to check the Snake River.
Buffalo Phil. Worth the wait.
Oh, Luke, that's dangerous.
I know.
Nausea and fainting spell solved. You're pregnant.
I'm sorry, but
가자. 들어가자.
저는 뭐 해주진 않아요. 뭐 실력이나 뭐 이런 거 다 상관없이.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게 뭐 하시.
이거지?
내 친구들.
얘 거 재밌어.
아니, 내 친구들은 되게 재밌어 해.
얘 거 재밌어.
내 친구들이 하는 말이, 형, 이 친구는 우리와 다른 생을 사는 것 같아. 이러면.
<laughs>
맨날 막 분위기 좋은 카페 가서 먹고 이러니까 남자애들은 그런 데를 안 가니까.
먹고 싶지?
진짜 한 입만 딱 먹고 싶다. 미치겠어.
여기도 보여주면 안 돼? 카메라.
맞지?
나 이거 가져오고 말 안 했는데 하나 더 가져올까?
뭘? 왜? 왜 쟁반째 가져오냐고.
아, 근데 맛있겠는데? 국물?
자, 쌀국수집에서 고수 달라고 하는 사람.
헐, 나 고수 안 먹어.
나 되게 좋아해. 맛있는데 나 고수 그냥 씹어 먹어. 기다려. 아, 좋아?
그래서 여기저기 뭐가
나는 뭐 맥주잔에 갇혀있냐?
약간 그래도 위치가 있을 거 아니야. 부터 막 테이퍼링 하니 아니면 경기 민감주가 올라가니.